불러봤던 찬양인데요. 은혜. 네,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은혜.
내가 누려왔던 모든 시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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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였소.
아멘.
아멘.
은혜로 우리가 만난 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다음 찬양 감사.
아멘.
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항상 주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네, 아멘. 오늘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시간입니다. 네, 주찬양 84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1절, 2절, 4절 같이 부르겠습니다. 84장.
소리 나나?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4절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아멘. 네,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2025년 5월 25일 하나님나라 2PM 주일 2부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목요 집회 말씀 섬김이는 5월 29일 아직 없습니다. 예, 추천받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주에도 3시 반 넘어서 나오시는 분들이 유력한 후보가 되겠습니다. 예. 말씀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시간 지나가지고 서 있으면 그 중에 하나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가든파티 2025가 80명이 넘는 형제들의 참여로 어제 열광적인 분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준비하느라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특히 참석하지 않았지만 황수몽수님이 사회도 보시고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계시지 않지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 오셨어요? 아, 예. 어디 계십니까? 어디 있어? 귀신 봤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없는데. <laughs> 사회 보신 분이 저기 있네 뒤에. 아, 예. 예. 어제 사회 보신 분도 수고하셨습니다. 예. 황무지. 예. 예, 그리고 예. 시상식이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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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자랑 시상식입니다. 1등은 냉장고, 2등은 TV, 3등은 세탁기. 예. 받는 기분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1등부터 시상하겠습니다. 아니 3등부터 시상하겠습니다. 3등 사순 순장님 나와주십시오. 예. 목사님 나오셔서 시상해 주세요. 예. 세탁기 받으세요. 예. 세탁기 받는 기분으로 받으면 돼요. 소감. 아, 죄송합니다. 예, 소감. 예.
네, 감사합니다. 저희 순이 좀 불쌍하게 보여가지고 연민의 정을 느껴서 받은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려워서. 2등은 예, 오순입니다. 오순 순장님 나오십시오. 예.
소감 한마디 하시지.
2등 했는 게 매우 아쉽네요. 어제 우리 수도들이 백댄스 연습하고 많이 1등을 노렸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다음 기회에 노래 부르겠습니다.
예, 대망의 1등은 예, 칠순입니다. 예, 칠순 순장님 나오십시오. 예.
우리 수는 뭐 연습도 안 했는데 그 선곡을 그 뛰어난 끼를 가지신 분이 선곡을 해주셔서 연습도 안 했지만은 하여튼 1등 했습니다. 그리고 분위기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 사람 저 사람 다 미친 듯이 나와서 뭐 하여튼 춤을 춰주는 바람에 더불어서 1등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 저 하여튼 미친 듯이 나와서 춤춰준 그런 분들의 그 덕이고, 특별히 <laughs> 우리가 그 선곡이 남행열차니까 뭐 열차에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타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그 미친 듯이 뛰어나서 춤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같이 참여해 주셔서 이런 냉장고를 750리터나 되는 이 큰 냉장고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소감 들으셨지요? 1등 하신 분의 순장님 말씀이 연습을 하나도 안 했는데 1등을 거머쥐었다는 얘기인데요. 우리 이순은 사실은 우리가 이제 참여해가지고 1등을 거머쥐면은 원성이 자자할 것 같아가지고 우리는 이명익 형제님이 노래를 여러 곡을 그냥 대표로 부르는 것으로 그렇게 했는데 거기다가 이제 한 곡만 우리 순들이 부를까 이렇게 했었는데 시간 관계상 우리가 못 참여하게까지 되어서 그리 된 겁니다. 그리고 또 오늘 얼마나 뭡니까? 가든 파티가 그렇게 대단하고 힘든 일인지 직접 해보신 분은 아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우리가 너무 피곤하신가 어떤가 뭐 잘은 모르지만 너무 힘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는 그런 것이기도 하지 않을까. 정말 너무나 굉장한 귀한 그런 파티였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김교변 형제 장현정 자매의 장녀 김유영 양이 6월 1일 일요일 오후 3시 강원도 원주에서 결혼식이 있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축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참가상, 예. 참가상도 있겠습니다. 예. 참가상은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1순부터 나와 받도록 하겠습니다. 1순. 예.
자, 한마디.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세요.
예, 어제 <clears throat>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화창하잖아요. 화창한 날씨에 했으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지만 또 우중에도 다행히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오붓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황보수님은 준비하느라고 몸살이 나가지고 오늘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이순 나와주세요. 이순, 예. 예. 예, 그 다음 순 쭉 나와주세요. 예, 받으신 분들 안 나오셔도 됩니다. 예. 예? 사순, 삼순, 예. 예. 다음 순 쭉 이야기 안 하더라도 못 받으신 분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간 관계상 다음에. 예. 요거는 다음에 전달해드리고, 어제 사회를 봐주신 황무지 형님께서 어제 요 빵을 각 순별로 하나씩 선물하셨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나중에 나눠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번 주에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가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예. 이번 주는 디모데전서 은혜와 자비와 평화의 러브레터라는 제목으로 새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울이 아끼는 제자, 사랑하는 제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라고 합니다. 이 러브레터라는 제목으로 오늘 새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씀 듣기 전에 오늘 특별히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특송 어지신 목자 임익선 교수님을 특송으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타이밍이 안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은 잠깐 저도 할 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 번 나오게 됐네요. 아까 시상을 할 때 하나 부탁받은 말씀이 하나 있었습니다. 내용이 하나 있었는 것은 우리 오늘 시상, 장기자랑 시상을 하는 그 시상품에 있어서 정선미 자매가 찬조하고, 예. 오, 가만히 있어. 근데 왜, 예, 이선미. 예. <laughs>
할게 없다는데.
예, 예, 이선미 자매가 상품을 찬조했다는 그 상품들이었습니다. 예.
예, 저 임익선 교수님은 그 임형익, 예, 형제님의 형님 되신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렇다면 시상식 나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있으니까. 세 개 남았는데 팔수는 제가 받아가면 되고 안 받으신 분 없으면 제가 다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까? 이번 주 어제 파티 하는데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형제분들이 그 기지를 발휘를 해가지고 빠르게 그 책상을 밑으로 옮겼는데 의외로 주차장이 분위기가 괜찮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예. 예. 오히려 그 위에 있으면 좀 테이블이 산만하고 그랬는데 오히려 전화위복으로 만약에 그냥 했으면 아마 그 시상식 그게 바뀌었을 것 같아요. 아마 비가 안 왔으면 <laughs> 그런 분위기가 그래서 안 나거든 사실은. 예. 날씨가 어떻게 변하는에 따라 가지고 이 운명이 바뀝니다. 예, 임익선 교수님께서 오셨습니다. 특송 듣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디신 목자 양고기 쉬는 곳 그늘진 바위여 시원한데 나 본집 떠나서 양떼를 버리고 위태한 곳, 위태한 곳, 위태한 곳으로 나갔던 곳 어디신 목자 길 잃어버린 양 자족 찾으며 부르소서. 어디신 목자 날 가르치시고 주 따라가는 법 가르치사 다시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나를 보호, 나를 보호, 나를 보호하사 지키소서. 어디 계신 목자 가신 어린 양
<laughs>